소리 보따리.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언입니다. 우리 오늘은 1월 4주차. 어떤 주제냐면 우리는 용감한 이누이트라는 주제예요. 사실 고백하자면 저희가 원래 이 타이틀이 우리는 용감한 에스키모였어요. 우리는 용감한 에스키모 막 이렇게 노래를 불렀는데 저희가 얼마 전에 이걸 이누이트라고 바꾸게 되었어요. 왜 그랬냐면 에스키모라는 민간 어원서를 보면 날고기를 먹는 사람을 에스키모라고 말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캐나다에 있는 그린란드에 있는 그 원주민들은 그렇게 에스키모라고 말을 하면 굉장히 우리를 비하한다, 좋지 않게 말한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굉장히 불편해하는 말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전 세계적으로 그러한 것들이 이제 인정이 되어서 100년의 역사를 가진 우리 미국의 아이스크림인데요. 에스키모 파이라는 브랜드가 있었어요. 그것도 최근에 이제 로고도 바뀌고 이름도 바뀌고 이렇게 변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선생님이니까 아이들에게 에스키모 뭐 이런 이글루 할 때 에스키모 떠올리고 이렇지 않도록 우리 친구들이 이누이트라고 알 수 있도록 지도해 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그래서 요즘에 같은 맥락으로 우리 인디언 이런 말도 잘 안 쓰잖아요. 그런 것들도 여러분들 잘 참고하셔서 우리 한 꼬마 두 꼬마 인디언 이런 거 안 해요. 요즘 조심해야 돼요. <laughs> 그래서 그런 뜻들 잘 살펴보시고 수업에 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우리 이제 1월 4주차 수업은 1월달 이제 눈도 많이 오고 밖에 굉장히 춥잖아요. 근데 움츠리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나가서 겨울에 할 수 있는 재미있는 놀이들 함께 이야기 나눠보고 이제 활동을 해볼 건데 눈사람 만드는 거를 해볼 거예요. 그런데 이런 공들을 활용해서 진행을 해볼 건데 아이들이 연령이 어리다고 하면 이런 작은 공도 좋은데요. 좀 더 큰 빅 볼들 있죠. 빅 볼. 이 노래 안에 멈춰라는 가사말이 자주 등장해요. 그래서 공을 굴리면서 받은 친구가 멈춰 할 때는 굴리지 않고 라라라라라라람빰 굴렸다가 멈춰 하면 또 잡고 멈춰 해서 공 잡기 놀이 하는 거예요. 자, 한번 음악을 잠깐 들어보도록 할게요.
이러지마 이러지마 멈춰. 이러지마 이러지마 멈춰. 대굴대굴 대굴대굴 어지러워요. 멈춰 멈춰. 이리 대굴 저리 대굴 어지러워요. 멈춰. 스탑!
동글동글 동그라미 하나, 동글동글 동그라미 두 개, 동그라미 모여서 내가 누굴까?
하나, 두 개. 내가 누굴까?
동글동글 눈사람.
들어보셨죠? 멈춰 할 때마다 공 잡기. 자, 그럼 공을 잡기 이전에 예비 동작으로 뭐 하면 좋을까요? 떼굴떼굴 떼굴떼굴 멈춰 할 때 손으로 잡는 놀이를 먼저 하고, 라랄랄랄랄랄랄랄라 라라라라라라라랄라 이렇게 잡는 놀이를 해보고, 그리고 공을 줘서 교사가 굴려주고 잡고 굴려주고 잡고, 헉, 너무 이걸 잘한다! 그럼 또 작은 볼로 개인 개인 또 주어서 아이들을 굴려보고, 내가 내 공을 굴려보내면 누군가의 공도 나한테 굴러오잖아요. 또 잡고, 이렇게 다양한 공을 활용해서 음악을 느낄 수 있도록 하는 활동을 해보시면 좋아요. 자, 도입 부분에서 아주 눈치가 빠른 선생님들은 캐치하셨을 건데 소리가 나는 걸 많이 사용하지 않아요. 저희가 보면 뭐 스카프로 활용한다거나 뭐 듣고 워크지에 찾아본다거나 이런 활동들을 주로 많이 하는데, 왜 그러냐면 음악을 공부한다는 것은 배우는 거와 같아서 첫 단계가 듣는 거예요. 듣기를 훈련을 하려면 뭔가 집중할 수 있게 해줘야 되는데, 내가 음악 소리를 들어야 하는데 악기에서 또 소리가 나는 걸 먼저 하면 아이들은 더 악기 관심을 가지 들려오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않기 때문에 이런 도입 부분에서는 주로 호기심은 자극하되 소리가 커서 친구들의 시선을 뺏는 것들은 잘 안 하려고 노력을 하죠. 그래서 도입 부분에서는 소리가 나지 않는 교구 중에 우리 친구들에게 집중할 만한 것이 뭐가 있을까? 여러분들도 함께 고민하시면 더 좋은 수업 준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눈사람에 맞추어서 공을 굴려보고 공을 잡아서 톡톡톡 이러지마 이러지마 멈춰 해서 같이 톡톡톡 하나만 있다면 이렇게 바닥을 두드리면서 같이 음악에 참여해보는 활동으로 도입을 해주시고, 그리고 이제 전개를 할 건데 우리는 용감한 이누이트라는 노래를 함께 공부할 거예요. 이 음악의 중간에는 따다다단 딴 따라람 빠밤, 이거 뭘까요? 빰빰 빠밤, 이런 이제 클래식 부분들이 편곡돼서 들어가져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같이 일어나서 그런 부분에서 활동할 수도 있죠. 그래서 클래식의 한 하이라이트 부분을 편곡돼서 우리 친구들 눈높이에 맞는 음악으로 듣고 그것을 몸으로 우리가 이누이트가 되어서 씩씩하게 사냥을 나가는 그런 모습들을 활동하면서 그 부족의 문화를 아이들이 좀 습득할 수 있도록 이끌어주시면 됩니다. 우리 한번 음악을 먼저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곰사냥을 떠날 거예요, 친구들. 용감한 이누이트들이 되어서. 자, 일어나서 걸어갈 준비. 하나, 둘, 셋, 넷. 방향 턴! 또 다른 방향. 또 다른 방향. 휘! 이렇게 행진을 하는 것을 방향 턴! 프레이즈가 바뀌면 방향을 바꿔주는 것들 요령이에요. 턴!
자, 이렇게 해서 멋지게 행진을 하는데 쭉 조금만 더 들어보시면, 자, 이제 클래식곡이 나오죠. 따라람 빠밤 빰빰 빠밤 빰빰 빠밤. 자, 요런 행진 부분에서 아이들이 조금 더 씩씩하게 큰 소리로 발을 더 크게 굴러본다거나 아니면 손뼉을 쳐본다거나 하면서 음악을 들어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고 악기를 연주할 건데 악기는 저희가 탬버린을 제안을 드렸어요. 고정박도 연주하고 트레몰로도 할 수 있고, 이 고정박 중에서도 이 북치기에서도 소리, 또 태치기에서는 좀 더 작은 소리, 이런 다양한 다이나믹을 연주할 수 있는 악기여서 탬버린을 제안을 드렸는데 우리 친구들이 다이나믹 조절이 가능합니다 하시면 이렇게 행진하는 것처럼 딴따다담 빰빠라바라밤 하면서 드럼을 연주하는 것도 방법이에요. 자, 그래서 악기는 두드릴 수 있거나 뭐 흔들 수 있거나 다양한 주법을 표현할 수 있는 악기도 좋고요. 리듬 스틱 같이 일정하게 박을 연주할 수 있는 악기도 괜찮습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용감한 이누이트가 되어서 함께 곰사냥을 떠나는 것, 행진으로 돼보고 또 다양한 악기로도 연주해보면서 음악을 한번 느끼는 시간이에요. 자, 마찬가지로 악기를 예쁘게 또 정리해 배운 추운 곳에 사는 것들은 누가 있을까? 뭐 펭귄도 떠올릴 수 있고 북극곰도 떠올릴 수 있고 동물도 떠올릴 수 있지만 사람도 추운 곳에서 멋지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바로 이누이트예요 하면서 그것들 다시 한번 기억시켜 주시고, 어떤 집을 짓나요? 그래서 그 이글루를 짓는데 커다란 벽돌 블럭이 있다면 그런 것으로 실제로 아이들이 집을 지어보는 것들도 해볼 수 있었을 거예요. 활동 시간에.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친구들 에스키모 대신에 이누이트로 바르게 표현할 수 있는 방법 알려주시고, 음악적으로는 박에 맞추어 걷고 그 걸음 박에 맞추어 또 연주할 수 있고, 그렇죠. 그리고 또 큰 소리, 작은 소리, 이런 다양한 다이나믹으로 표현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수업을 잘 이끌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용감한 이누이트 이야기를 함께 나누어 보았어요. 자, 그럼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다른 주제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1월 4주차 워크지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 장은 눈사람을 완성해 보고, 두 번째 장은 이글루 내부를 꾸며볼게요. 눈사람을 완성해 볼게요.
친구들도 멋지고 재밌는 눈사람을 완성해보세요. 이글루 꾸미기. 나만의 이글루 내부를 꾸며봐요. 중앙에는 따뜻한 모닥불이 있고 모닥불로 맛있는 고기를 굽고 있답니다. 벽 쪽에는 포근한 털옷과 눈썰매를 걸어두었어요. 친구들도 이글루에는 또 어떤 것이 있을지 상상해서 완성해보세요. 이번 주에는 눈사람을 완성해보고 이글루를 꾸며보았어요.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